전 세계 사망 원인 사 위, 만성폐쇄성 폐질환 씨오피디에 대해서 아시나요? 국내 사십 대 이상 남성의 이십 퍼센트가 이 병을 가지고 있고 서서히 숨이 차게 해서 죽음에까지 이르게 하지만 이 병을 환자 스스로 알고 있는 사람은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씨오피디를 포함한 만성호흡기 질환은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초기에 인식하기 어렵고 숨이 차도 활동을 줄이면서 환자 스스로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병이 진행하는 걸 인식을 못하고 결국 일상생활이 어려운 정도의 호흡곤란까지 느끼게 되면서 만성호흡장애를 안고 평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씨오피디 질환이 무서운 또 다른 이유는 지극히 낮은 완치율 때문입니다. 씨오피디는 만성질환이기 때문에 약물치료 외에도 재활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재활이라고 하면 보통 신경과나 정형외과 같은 그런 질환들을 많이 생각합니다. 하지만 호흡기 질환에서도 재활은 중요한 영역입니다. 재활이라고 하면 보통 정신적, 신체적, 사회적으로 최대한 회복시키는 체계화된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최대한 회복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주로 완치하기 어려운 질환이 그 대상이 됩니다. 만성호흡기 질환도 완치하기 어려운 질환이 많고 씨오피디는 그중 대표적 질환입니다. 호흡기 질환에서 폐기능이 중요하지만 폐기능이 나쁘다고 해서 모두가 다 중증 환자는 아닙니다. 폐기능이 나쁜 환자분 중에서도 의외로 건강하게 살아가시는 분이 있고 또 폐기능이 좋지만 의외로 일상생활에 굉장히 힘든 정도의 호흡곤란을 가지신 분도 있습니다. 이는 꾸준한 운동 습관, 근력, 호흡곤란 시의 대처, 흡입기의 올바른 사용, 호흡법 등 다양한 요소가 그 차이를 만듭니다. 약물 치료의 한계를 극복하고 환자를 건강하게 살게 하는 것, 호흡재활의 핵심과 목표가 여기에 있습니다.
호흡재활 치료는 폐기능과 운동량을 검사한 후 다양한 처방이 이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폐기능 검사는 폐활량과 기도 폐쇄 정도, 가스 교환 능력을 측정하여 폐질환 유무를 진단하는 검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먼저 폐활량의 수준을 알아봅니다. 숨을 최대로 들이마시고 내쉴 때 육 초 이상 유지해야 합니다.
코를 사용하지 마시고 뒤로 마셨다가 불었다. 자, 마셔보세요. 빨리. 자, 불어보세요. 세게. 계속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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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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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폐기능 검사가 끝나면 기초 운동량 검사를 실시합니다. 검사는 심폐운동부하 검사와 육 분 도보 검사 두 가지가 있으며 피검자의 운동 능력과 치료기관의 선호도에 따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검사의 결과에 따라 운동치료의 프로그램을 결정하며 호흡재활에서 가장 중요한 운동치료를 시작합니다. 일반적으로 한 주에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다소 심한 호흡곤란을 느끼는 정도, 그리고 이십 분에서 육십 분가량의 시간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운동의 강도는 고강도와 저강도 운동이 있습니다. 고강도 운동은 효과는 좋지만 환자가 잘 따라오기 어려운 반면 저강도 운동은 쉽지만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다소 시간이 걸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는 환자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트레드밀 검사는 벨트의 이동 속도에 맞춰 걷거나 달리는 운동입니다. 검사자는 트레드밀에서 걷는 방법을 설명하며 피검자가 검사 전 연습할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벨트의 속도와 각도 선택으로 운동 부하 조절이 가능합니다. 고강도 운동은 최대 운동 능력 강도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저강도 운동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속도와 경사도를 맞추고 환자가 숨이 차거나 다리가 아파서 걷지 못할 정도까지 손에서 산소와 맥박을 체크하며 계속 걷게 합니다. 산소 포화도는 구십 이상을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자전거 운동은 상체를 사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혈압과 맥박을 함께 측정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처음엔 페달을 천천히 돌립니다. 정해진 일정 속도를 유지합니다. 페달을 돌렸을 때 무릎이 끝까지 펴지도록 높이를 조절합니다. 배에 약간의 힘을 주고 안쪽으로 당깁니다. 호흡법에 대한 교육도 호흡재활의 중요한 영역입니다. 복식호흡법은 환자들의 횡격막을 복압하여 폐로 충분한 공기가 유입되도록 유도하는 호흡법입니다. 무릎을 세우고 베개를 넣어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제 복식호흡 배워볼 거예요.
시선은 천장을 바라봅니다.
쉬면 곧바로 몸을 꿇고
한 손은 배에 올리고 한 손은 가슴에 얹습니다. 코로 숨을 마시며 배는 바깥을 향하게 합니다.
입으로 천천히
이번엔 입술을 오므린 상태로 숨을 천천히 내쉬며 손을 이용해 배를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코로 천천히 끝까지.
횡격막을 좀 더 강화시키는 복식호흡법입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누운 상태로 양쪽 다리는 반쯤 구부립니다. 배 위에 삼 킬로그램 무게 내의 물건을 올린 상태에서 아까와 같은 복식호흡을 합니다. 고무밴드를 이용한 상지 근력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중증 환자일수록 누워서 따라하는 것이 좋으며 경증 환자는 침대나 의자에 앉은 자세로 따라합니다. 앉은 상태에서 양손으로 고무밴드를 발끝에 겁니다. 양손으로 고무밴드를 가슴 쪽으로 힘껏 잡아당깁니다. 입으로 숨을 내쉬면서 고무밴드를 당깁니다. 양손으로 고무밴드를 어깨 넓이만큼 잡습니다. 입으로 숨을 내쉬며 고무밴드를 양쪽으로 늘려줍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고무밴드를 가운데로 수축시킵니다. 고무밴드를 등 뒤로 두른 다음 양손으로 잡습니다. 숨을 내쉬며 양손을 앞으로 쭉 뻗습니다. 숨을 마시며 가슴 쪽으로 수축시킵니다. 의자에 앉아 고무밴드를 양발로 밟습니다. 양손으로 고무밴드를 잡고 숨을 내쉬며 위로 힘껏 당깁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아래로 수축시킵니다. 고무밴드를 양발로 밟고 한 손만을 사용하여 위로 당겼다 풀어줍니다. 고무밴드를 양발로 밟고 한 손만을 사용하여 팔을 옆으로 쫙 폈다 아래로 풀어줍니다. 다음은 모래주머니를 이용한 하지 근력 운동입니다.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발목 양쪽에 모래주머니를 차고 다리를 쭉 뻗습니다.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한쪽 발을 들어 올렸다 내립니다. 발을 위로 올릴 때 숨을 내쉬고 발을 내릴 때 숨을 마십니다. 이번엔 발을 바꿔 들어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의자에 앉아 발목에 모래주머니를 차고 발을 들어 다리 앞으로 쭉 뻗었다 내립니다. 발을 바꿔 앞으로 다리를 쭉 폈다가 아래로 구부립니다. 숨은 아래로 구부릴 때 마셨다가 앞으로 쭉 뻗을 때 내쉽니다. 무릎을 구부리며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렸다 내립니다. 숨을 내쉬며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숨을 마시며 내립니다. 발을 바꿔 다리를 위로 올렸다 내립니다. 마무리 스트레칭을 하며 근육을 풀어줍니다. 목과 어깨를 돌리며 스트레칭을 합니다. 앉은 자세에서 앞으로 두 다리를 쭉 폅니다.
하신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내쉬면서 양손을 쭉
발끝을 앞으로 내밀었다가 몸쪽으로 당깁니다. 코로 숨을 마시고 발끝을 당기면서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흡입약제 사용 방법 설명드릴 거고요.
네.
한번 따라해 보실 거예요.
네. 네.
뚜껑을 제거해 주시고 위아래로 잡으셔서 삼, 사 회 충분히 흔드시고요.
네.
밖에다가 충분히 숨 내쉬고 입을 벌리고 눌러주신 다음에 천천히 깊게 마시고 입술을 오므려서 십 초 정도 숨을 참으셨다가
뚜껑을 열고 삼에서 사 회 흔듭니다. 숨을 충분히 내쉽니다. 입을 벌리고 흡입제를 천천히 계속 들이마십니다. 마신 다음 십 초간 숨을 참습니다.
캡슐을 안쪽에 넣어주시고 딱 소리 나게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양쪽에 노란색 부분을 꾹 눌렀다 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충분히 내쉬어주시고 입에 무셔서 이번에는 빠르고 깊게 마셔주시고 또 십 초 동안 숨을 참으셨다가 숨 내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뚜껑을 열고 캡슐을 챔버에 넣고 소리가 나게 뚜껑을 닫습니다. 양쪽 노란색 버튼을 눌러 캡슐을 뚫어줍니다. 숨을 충분히 내쉽니다. 입에 물고 빠르고 깊게 호흡합니다. 십 초간 숨을 참았다가 내쉽니다.
자, 이 기구는 추가적인 객담 배출을 위한 기구인데요.
진동 호기성 양압기는 숨을 내쉴 때 기도 내 양압과 진동을 발생시켜 폐 내에 점액 침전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요 마우스피스, 마우스피스 부분을 물고 주신 상태에서 깊게 숨을 마셨다가 세게 끝까지 이 안쪽에다가 숨을 불어넣어 주시면 되는데,
앉은 자세로 입에 마우스피스를 물고 입술을 오므립니다. 숨을 깊게 마셨다가 진동기 안에다 숨을 힘차게 불어넣습니다. 십 회 정도 반복 시행합니다. 헛기침을 통해 가래를 배출합니다. 이 과정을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 반복하고 하루 이 회 시행하여 객담의 양이 증가하면 삼 회나 사 회로 늘려줍니다.
하는 huffing 기침 방법 해보겠습니다. 자, 코로 깊게 소리를 살짝 숙이시면서 천천히
기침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입니다. 복식호흡을 이용하여 숨을 마셨다 허리를 약간 구부리며 숨을 내쉽니다.
다시 한번 코로 깊게, 네, 천천히 끝까지.
삼 회 정도 호흡한 후 기침을 합니다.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이제 배에다 힘 주시고 기침. 그렇죠. 다시 한번. 그렇죠. 한 번 더요. 네, 잘하셨어요.
호흡재활 과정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폐기능 검사, 운동량 검사, 유산소 운동, 스트레칭, 근력 운동, 호흡 조절 교육 등의 과정을 포함하며 이는 환자에 맞게 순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호흡재활은 실제 진료에서 많은 환자분들로부터 좋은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만성 호흡기 환자에게 건강과 희망을 주는 호흡재활, 지금 시작해 보세요.